태양광 설치해가지고 에어컨 한 네다섯 시간 정도만 쓸 수 있으면 칠백 와트짜리 두 장이거든요. 그 배터리는 십이 볼트 이백오십 암페어짜리, 판넬이 칠백 와트짜리 한 장이 백십 달러더라고요. 두 장 하면 이백, 이백이십 달러. 인버터도 좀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사고, 그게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삼십만 원. 컨트롤도 굉장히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해도 뭐 한 삼십만 원 정도. 판넬하고 다 하면 한 백육십만 원 정도면은. 지금 이게 태양광 판넬 파는 사람하고 지금 얘기 중에 있습니다. 오늘 제 차에 온도 사십 도 찍었습니다. 와, 진짜 덥습니다. 오늘 최고 더운 것 같아요. 집사람 차 방전돼 가지고 점프선 사러 갑니다. 집사람 차 완전 방전됐습니다.
시도가도 한 일주일 됐네.
음, 일주일 시도 안 그렇더만 그냥 막 방전돼 버렸어요.
음, 그렇네.
내가 준비하는 게 있거든.
네. 남편 지금 뭐 준비하고 있는지 나 모르겠다. <laughs> 아, 솔라.
솔라. 어, 저 위에 지붕에다가 그 솔라 올리면 되거든.
네. 네.
캄보디아는 잘 없어, 뭐가.
네.
한국에서 다 가져올 거거든. 요번에 한국 가면은.
음, 진짜요?
어, 솔라만 캄보디아에서 사고.
네. 네, 사무실로 다 팔으니까.
어, 그게 크거든. 못 가져온다, 한국에서는. 전기 아끼지 말고, 어. 내가 유튜브로 엄청 많이 봤거든.
네.
어.
그래서 남편 며칠 동안 계속 그거 보고 계셨구나.
음. 저기 분명히 되거든. 근데 여기는 좀 솔라가 싸고, 이제 나머지는 다 한국에서 다 가져올 거야.
네.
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, 지금.
그냥 가능할까?
되지. 일단은 되기는 된다, 저게. 그러면은 에어컨을 하루에 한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정도 쓸 수 있거든. 되기는 된다, 저게. 솔라 지금 연락해놨거든, 이 사람한테. 있네. 이 사람한테 연락해놨거든.
음.
어. 저희 집 태양광 설치하려고요. 제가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습니다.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될 거예요, 제 생각에는.
<laughs>
태양광 설치해가지고 에어컨 한 네다섯 시간 정도만 쓸 수 있으면은 괜찮거든요. 바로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으니까 나중에 보고 한번 제가 설명드릴게요. 지금은 이제 저희 집 사람 차 방전돼 가지고 점프선 사러 갑니다.
그것도 한 삼십 분이나.
아니, 십오 분 정도 한다.
아, 아, 그래요.
어, 삼십 분 하면 좀 힘들지.
음.
만원 차에 딱 넣어놔라, 나중에 그거를.
네, 네.
제가 어제도 왔다 갔는데 이게 그냥 구경 왔습니다. 어제는. 어제 왔다 갔다 이게 어, 뭐 볼 게 있어가지고 제가 집에 태양광 설치하려고 여기 와가지고 뭐 많이 봤거든요.
혼자서
딱히 없더라고 여기는. 오늘은 이제 점프선만 사고 갈 겁니다. 점프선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요. 전에는 있는 거 봤거든요. 아, 점프선. 전에 한번 보긴 봤는데 없는 모양이네. 없다 보니까. 저기 그때 딱 한 개 있더라고.
본 적 있었어요?
어, 딱 한 번 봤거든. 없네. 모르지?
음,
어, 가자. 와, 여기도 솔라판 있네. 엄청 비쌀 겁니다. 제가 인터넷에서 알아보니까 많이 안 비싸던데. 응, 요거 한 판 큰 거 두 개 쓸라고.
이거는? 네. 가격 비싸게.
어? 이거 많이 안 비싸네. 육십구 불인데 몇 와트짜리지? 삼백 와트짜리네. 이거는 안 된다.
음.
우리는 칠백 와트짜리 쓰는 거거든. 이거 두 배다. 어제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것도 다 보고 왔거든요. 커넥터하고, 커넥터도 분배되는 커넥터가 여기는 안 팔더라고요.
네.
그 다음에 여기 인버터. 인버터도 좀 뭔가 좀 부실해요. 그래서 이건 안 사려고요. 한국에서 다 가져와야 됩니다. 가자.
네.
어디 사지? 가면 철물점에 사야 되겠네. 철물점에 가가지고 점프선 사야 되겠습니다. 여기는 안 파네요. 전에 한 번 보긴 봤는데 딱 한 개 있는 거 한 번 봤거든요. 제가 시내에서 왔는데 없네요. 없는 모양이네.
있는데 다 팔았어요.
아, 앞에 요 집에 안 가보자. 하나 뭐고? 와, 생긴 게 꼭 로봇처럼 생긴 차가 있네. 뭐지?
이거 되나?
이거 맞다. 십 달러더나.
네, 십 분.
엄청 싸네. 일단 가져가자. 십 달러면 엄청 싼 건데.
저렴한 가격.
음, 비싼 건 아니다. 오면서 집사람 커피 한 잔 샀습니다. 왜 두 잔이지? 저는 안 마시거든요, 저거. 왜 두 잔이고?
남편 안 드시잖아요.
그래. 근데 이거 뭐고?
어머니 하나 가끔.
아, 어머니.
네.
아.
어머니 가끔 또 한 개 드십니다.
일단 자키 가져왔나?
네.
어. 내 차 붙여놨게. 어?
네.
저 차를 이렇게 붙여놔면 힘든데. 차 되나? 이게?
이 배터리는 이쪽에 있는데 제 차는 이 차 때문에 제 차 배터리는 지금 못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차가 있어가지고 지금 안 된다.
어?
이 차 때문에 안 된다.
어, 그래요.
음, 음, 음.
멀었어. 줄이 잡아서. 그럼 어떻게 지금? 좀 시원해 할까?
시원할 때, 어, 일단 좀 이따 하자.
어. 어.
와, 저희 옆집에는 얼마나 더운지 지붕에 막 이렇게 물을 막 뿌리고 있어요. 여기도 물 뿌리고 있네요. 스프링클러처럼. 진짜 덥습니다. 이렇게 안 하면은 더워서 못 살아요, 진짜로. 마누라, 잠깐만 와봐라.
네.
응. 아, 여기가 저희 이 층이고 여기에다가 태양광 솔라를 좀 해볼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사이즈가 좀 있어야 돼요. 카메라 좀 잡아라.
솔라는 그 지붕 여기 위에 나는 거죠? 이, 이 자리에.
이 미터 사 층이 돼야 되거든?
크네요.
엄청 크다.
와, 가격이 더 센데.
이 미터 사십에.
솔라 <laughs> 큰 팔면 가격도 세요. 와, 우리 집 앞에 또 레포스 얼마나 뜨거우신지 물 그냥 이렇게 틀어놔요.
어, 일단 주봐라. 저희 집이 요렇게 돼가 있으면은 판넬 설치하기 좋은데 지금 요렇게 돼가 있어 가지고 여기 한 장, 여기 한 장 이렇게 두 장 할 거예요. 판넬 사이즈가 이 점 사 미터 백사십 정도 나오더라고요. 엄청 판넬이 크죠. 판넬을 요렇게 두 장 날 거거든요. 칠백 와트짜리 두 장이거든요. 그 두 장을 하면은 얼마입니까? 천사백이죠. 배터리는 십이 볼트 이백오십 암페어짜리 그거를 두 개를 연결할 거거든요. 병렬로. 그러면은 십이 볼트 오백 암페어가 되는 거죠. 일단 제가 이제 한국에서 다 가져올 겁니다. 이 판넬은 캄보디아가 좀 싸요. 캄보디아는 나머지 뭐 인버터, 컨트롤 이런 게 제대로 없습니다. 그러고 또 제가 견적을 한번 받아봤어요. 캄보디아 업체가 있어가지고 태양광 하는 견적을 받아봤거든요. 근데 배터리 없이 저기 뭐 연결하는 게 있더라고요. 연결하고 육백 암페어짜리 판넬 하나 갖다 주고 천백오십 달러더라고요. 그러면 거의 한 백칠십만 원 가까이 되죠. 근데 제가 이제 여기 계산한 건 얼마냐면은 판넬이 칠백 와트짜리 한 장이 백십 달러더라고요. 두 장 하면 이백, 이백이십 달러. 그 다음에 배터리도 여기도 있긴 있어요. 십이 볼트 이백오십 암페어. 엄청 비싸더라고요. 한 개 사십만 원 하더라고요. 한국에는 십이 볼트 이백오십 암페어가 이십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반값이죠. 여기 비싸거든요. 그 다음에 인버터.
인버터도 좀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사고, 그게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삼십만 원. 컨트롤도 굉장히 좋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거 해도 뭐 한 삼십만 원 정도. 자, 계산해 보면은 컨트롤 삼십만 원, 인버터 삼십만 원, 배터리 두 개 해가지고 뭐 사십오만 원, 아니면 한 백만 원 정도 되죠. 거기에 이제 부속품 있지 않습니까? 뭐 부속품 한 이십만 원 정도 든다 생각하고, 판넬하고 다 하면 한 백육십만 원 정도면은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고정하는 것도 여기 이제 거치대 같은 게 굉장히 비싸고 이게 복잡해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앙카 박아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어요. 이제 판넬만 딱 잡아주는 건데 여기는 태풍이 없어요. 태풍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여기 십삼 년 사는 동안에 태풍 한 번도 안 왔거든요. 태풍이 있으면 있는 지붕 있는 거 다 날아갑니다. 저 위에 저거 다 날아간다 보시면 돼요. 태풍이 없기 때문에 판넬은 그냥 고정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태양광 달면은 다른 집에도 달 거예요. 제가 옆집에 얘기를 했거든요. 제가 이런 계획이 있다 이러니까 아 진짜 에어컨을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돌릴 수 있으면 자기도 하겠다 이러더라고요. 전기를 안으로 이제 밀어 넣을 거예요. 하고 배터리는 밑에는 자리가 많이 없으니까 이쪽에 배터리하고 컨트롤 여기다 놔고 인버터는 밑으로 해가지고 연결해 가지고 자, 쓸 생각입니다. 여기 그때 물고기 하는데 다 치웠습니다. 아까 저 위에 보고 내려왔는데 저기에 어, 태양광 판넬을 설치하고 배터리 위에 올리고 컨트롤도 위에 올리고 인버터만 이쪽으로 연결해 가지고 여기 전기가 안으로 연결되거든요. 이쪽으로 연결해 갔으면 안 되겠나 이 생각을 합니다. 어, 시작은 돈이 좀 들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뭐 저희는 여기는 뭐 계속 에어컨 켜니까 좀 지금도 에어컨 켜놨잖아요. 장모님 에어컨을 한 개 더 달아야 돼.
좀 꼽아놔야겠네.
응, 에어컨 좀 켜라. 더 덥네.
많이 나오니까 아기 좀
아이고, 제가 계획은 다 세워놨지만은 일단은 설치를 하면은 제가 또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. 지금은 뭐 계획만 가지고 있는 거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될 것 같아요. 뭐 해야 되고 또 앞으로 계속 살아야 되고 여기 엄청 덥지 않습니까? 삼백육십오 일 뭐 에어컨 돌아가니까 이건 해야 돼. 이 사람한테 어, 설치하는 것까지 얘기해놨거든. 어, 여기 와가지고 설치해 줄 수 있느냐 그렇게 물어봐라. 비용은 준다고.
산다고 했어요, 이게?
응, 응, 그래.
사기로 했어?
아니 사기로 한 건 아니고 그냥 가격만 계속 물어본 거야.
만약에 산다 하면 값을 설치해 주냐?
어, 와서 좀, 어, 만 설치만 하고 나머지는 한국에서 다 가져와가 제가 유튜브 진짜 많이 봤거든요. 공부 많이 했습니다. 그걸 가져와서 제가 이제 설치를 하려고 합니다.
지금도 전기도 나갔습니다. 아, 순간적으로 이렇게 막 전기도 나가고 하니까 저희 집만 나갔는지 다른 집 안 보고요. 딱플랑! 아, 전기 나갔습니다. 전부 다. 저는 공부를 하고 있나? 수업하고 있는데, 어? 지금 공부 안 하나 왜? 더워서 여기는 있지도 못하겠다. 어, 내려가자. 이건 안 되면 아빠 차에서 해라. 시동 걸어놓고, 어? 어, 시동 걸어. 지금 이게 태양광 판넬 파는 사람하고 지금 얘기 중에 있습니다. 여기 와가지고 지붕에 연결만 해달라고. 나머지는 제가 다 해야죠. 한국에 가가지고 뭐 여기서는 할 수가 없어요. 와, 전기가 안 들어와가지고 저는 잠깐 <laughs> 커피숍으로 잠깐 좀 옮겨야 되겠습니다. 자리를. 야, 커피숍에도 전기 안 들어와요 지금. 그 커피도 안 되네요 여기는. 커피 머신 안 돌아가니까 그냥 뭐 음료수 한 개 먹고 지금 갑니다. 아들 데리러 가야 되니까. 아들 데리러 가는데 집사람도 같이 간다네요.
비가 오겠다.
음.
날씨가 갑자기.
와, 그래 더워가지고. 근데 커피숍도 전기 나갔더라고. 어?
그 빠지는 게 있죠, 커피숍에.
없더라.
어, 그래서 어, 어떻게 그냥 덥게 앉아 있었네.
어, 그래 뭐 음료수. 어, 어, 비 올 수도 있다.
새까맣다. 아,
비 좀 와야 좀 시원하게 있죠. 와, 너무 더워가지고.
더울 정도로 아니었어요. 두껍다.
<laughs> 예.
음. 또 한국은 날씨가 어-
날씨 지금 한국은 시원하겠지?
음.
솔라는 아직 연락 안 왔지?
신라는 날씨간에 솔직한 사람이 다른 데 하고 있어가지고.
음. 와, 에어컨 없는 사람들 얼마나 덥겠노?
당연히 덥죠.
어, 딱 기다려봐라. 내가, 제가 하고 나면은 집에 에어컨 있지?
음.
그냥 계속 쓸 수 있게끔 해줄 테니까.
음.
전, 전기 다 나갔는 모양이네.
좀. 어, 프놈펜에 다 그렇지.
어, 어.
다.
학생들이 차 가지고 다니네.
음, 파타 좀 같아.
음. 아. 오늘 집에 전기 나가지고, 와, 더워서 힘들었다.
저, 좋았다.
지금? 아니지, 지금 왔지. 어.
어, 어떡해.